하위. 아니 메이플 스토리 또 거짓말 치네요. 메이플 스토리가 여러분들 저격성 패치를 안 한다고 했는데 저격성 패치를 해버렸습니다. 그쵸? 넥슨은 해명하라. 넥슨은 해명하라. 넥슨은 건들거리는 명을 해명하라. 형님 웬일로 코스프레 방송 중이십니까? 야 이 새끼야, 뭔 소리 하는 거야. 거기가 나를 따라한 거라고. 형 운동 좀 해. 아이씨 안되겠다. 또 운동해버려? 운동한다. 운동한다. 오케이. 곱하기 몇 번. <laughs> 뭘 내일 근육통 예정이야 이 새끼야. 이 정도로 가지고 뭘 근육통이야. <laughs> 운동 열심히 해갖고 여러분 딱 어깨 딱 여기까지 올릴게요. <laughs> 갑자기 이제 어깨가 우와 <laughs> 딱 이렇게 돼. <laughs>
운동하면 근육 져서 컨트롤 떨어지시는 거 아니가 아니 손가락이 두꺼워져서 키가 두 개씩 늘려져.
그런 건가? 제 주변에 또 저도 이제 점프로 또 프로게이머 분들 많이 이제 프로게이머는 기본적으로 gaming body를 이제 탑재를 해야 돼요. 다들 이제 보면은 딱 이제 좀 말라있죠? <laughs> 멸치 탈출 선언 4년차. 형 멸치 탈출 3년 전부터 한다고 하지 않았어? 형은 3년 동안 작심 3일이 무한 반복되는 거야. 무한으로 아, 살 좀 쪄야겠다. 운동해야지. 3일 뒤. 아, 살 좀 쪄야겠다. 운동해야지. 3일 뒤. 맞다. 아, 살 쪄야 되는데. 아, 운동해야지. 이러고 집에서 오호, 너무 재밌고요. 아, 용검이나 쓰고 있어 집에서. 아, 형 왜 갑자기 왜 캠 켜냐고? 내가 또 캠을 키게 된 이유가 있지. 바야흐로 한 달 전 로스트아크에 로아온이 나오게 됐다. 그리고 로아온에서 강선이 형이 유저들이 이제 재밌게 즐겼던 장면을 언급을 하게 되어 버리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 이제 물지 형님이랑, 예, 동숙님이랑 그다음에 저랑 이제 또 동숙님 길드 한 분 이렇게 해서 군주단 포에버님까지 해서 4인으로 쿠쿠세이튼 저희가 퍼클 한번 도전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에 박자가 난 없어. 왜냐? 나는 이때 캠을 안 했기 때문에.
저때 난리 났었어요.
근데 아직 집중, 아직 집중. 진짜 시작은 지금부터 하는데? 잠깐만. 집중.
끝난 줄 알았었거든요, 사실 그때.
<laughs> 너무 재밌어가지고 저도 막 물개박수 치면서 여기 이제 그 스트리머 분이 리액션을 너무 잘해주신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리액션을 너무 잘해주시니까 저도 너무 약오르지 그러면서 이제 <laughs> 통쾌하고 했는데.
캠을 안 했기 때문에.
이대로는 안 된다. 솔직히 말해서 이때부터 좀 고민을 했어요. 근데 고민을 했는데 저희 이제 명지자 2호님이랑 명지자 1호님께서 그래도 이제 띠고님은 어차피 또 얼굴이 알려져 있고 한데 어떻게 보면 이걸 또 무기로 안 쓰고 있다. 그래서 이제 피드백을 한번 듣고 고민을 하게 되죠. 다음 영상 아브렐슈드에는 꼭 박제되고 말이다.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다시 캠을 키게 되었습니다. 사실 뭐 편집자님이 또 피드백이죠. 같이 한번 또 <laughs> 뭐야, 사실 건들거리는 명 편집하려고 캠 키라고 한 건데 일로 와! 야, 이 자식아! 지금 메이플 인벤에 박제됐잖아요. <laughs> 아니 지금 박제됐어요. 여기 건들거리는 명은 놓치지 말고 좀 크면서 <laughs> 이호님이 <laughs> 아니 존나 킹받게 만들었네 진짜로. 이거 해명하세요. 이호님도 해명하세요. 넥슨과 한통속 해명하세요 빨리. 메이플의 오더값 말고 얼굴값 배분해달라고 하라. 아 이거 거공 좀 나와줘야 돼 이제. 어? 지금도 건들거리네. 건들건들. <laughs> 뭐 아무튼 캠킨 이유는 예, 이렇게 좀 되어 있고 여러분들 아무튼 모쪼록 예, 앞으로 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플러스 넥슨은 건들거리는 띠고는 해명하라. 넥슨을 이렇게 건들거리게 만들었어요. 예? 넥슨 형님들 이거 로아로 또 잠깐 이제 맛보고 있다고 그런 거야. 물론 맛을 이제 1575에다가 푹찍먹을 하긴 했지만 맛보고 있다고 뭐 저격하는 거 이거 어? 다음 이제 거북이라고 거북이 나온다고? <laughs> 뭐 아무튼 아무쪼록 이제 뭐 캠 또 시작한 겸 해서 거공도 먹고 그렇지 22성도 한번 달고 그렇게 한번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와 뭐야 5만원 이게 네이버다. 오케이. 아브렐슈드 이렇게 볼까 일단. 아, 저 방송 일단 방금 끄고 여러분들 좋아요 저 바로 누르고 왔습니다. 아스텔지아. 아스텔지어
당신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플레이어네 플레이어.
느껴지시나요? 혼돈이 가득했던 그날 이후 세상에 몽환의 기운이 짙어지고 있어요.
오, 얘가 이제 최종 보스예요.
이곳 로헨델은 세계수 엘조윈의 보호 아래 아제나가 강력한 마력으로 악마들을 처리하고 있지만 끝없이 나타나는 악마들로 인해 모두 서서히 지쳐가고 있습니다.
아브렐이. 아브렐이랑 뜨고 있네.
아브렐슈드의 힘은 점점 로헨델을 침식하여 거대한 환영의 결계를 만들어내었습니다.
오, 저 뒤에 누구야 애들?
이제까지 상상할 수조차 없었던 몽환의 마법이 아크라시아를 위협하고 있어요.
몸을 내일 올라 내일. 두 마리다.
당신의 힘이 필요합니다. 아제나와 모두를 지켜주세요.
자, 지키러 갑니다.
엘조인의 성스러운 가호가 항상 당신과 함께하길.
아, 되어 있네. 아, 이제가 지리던데 진짜.
때가 되었다. 이제 몽환이 아크라시아를 뒤덮을 것이다. 가라, 몽환의 권속들이여.
어우, 야, 뭐야, 징그러워 저거. 야, 침목도 걸려있네 그냥. 어, 뭐야.
굴복하라, 현실의 눈먼 자여. 네 두려움이 들린다. 맞이하라, 저무는 파멸의 악몽을.
아, 미쳤는데?
운명의 시간이 도래하였다. 마침내 혼돈의 예언이 실현되리라.
아, 8월 5일 메이플 보스 너무 기대되네요. 예. <laughs> 아브렐이 이렇게 나와줬는데, <laughs> 우리 8월 5일 메이플 테서 보스 좀 기대가 됩니다. 아브렐이 요렇게 아, 지렸다 진짜. 아, 여러분들 일단은 아브렐 이번에 산악회로 8인으로 간다고 합니다. 8인으로.